자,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파일 탐색기에 한 폴더 안에 여러 개의 파일이 있을 때 이 파일 목록을 Excel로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거를 만약에 이제 Word 같은 데 가져오게 됐을 경우에는 Excel하고는 다르게 파일 목록 부분만 가져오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한 가지 하는 방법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방법을 이용하면 Excel에서도 기존에 설명했던 것보다는 더 간단하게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Excel에서 텍스트 나누기 기능을 사용해서 뭔가를 추출해내는 방법을 설명하는 거에 비해서 지금 설명하는 게 더 간단할 수 있는 건데, 자, 이런 것이죠. 그때 설명한 거를 다시 한번 여기서 설명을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파일 목록들을 가져올 거기 때문에 이 파일을 품고 있는 이 폴더 이름을 볼 수 있는 위치로 가서 이 폴더 이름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터미널에서 열기라고 하는 메뉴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명령창이 뜨게 되고, 여기서 dir이라고 하는 디렉토리 명령어를 쓰게 되면 이렇게 list up이 딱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씌워서 복사를 해서 Excel로 갖고 간 다음에 Excel에서 요 부분만 잘라내는 기능을 쓰면 되는데, 자, 이것도 이제 다시 이렇게 복사해서 컨트롤 C를 누르고 오른쪽 버튼은 안 되니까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러면 엠에스 워드 같은 데 가서 붙여넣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는 가죠. 들어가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쪽 파일 이름이 있는 부분만이기 때문에 사실은 엠에스 워드나 아래아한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선택하는 기능이 있죠. Alt키를 누른 사-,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든요. 근데 요게 글꼴의 가변폭 문제 때문에 요 앞에 이 부분을 선택했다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한 줄로 쭉 맞춰져 있어서 그런 게 쉽지만, 이런 데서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도 딱 시작점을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은 맞지만 이런 또 어떤 부분은 이게 사실 맞지가 않거든요. 그럼 이런 것도 좀 정교하게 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맞춰서 조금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이제 글꼴도 바꿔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도 두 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 근본적으로 하는 방법은 사실은 이 기능을 자, 여기에 터미널 창에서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마우스로 긁으면은 영역이 씌워지는 거지만 여기서도 워드에서와 마찬가지로 Alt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가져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쪽에 이, 이 부분부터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각형 모양으로 요 부분만 선택이 됩니다. 요까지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쵸? 그럼 요까지 선택을 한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눌러요. 그러면 여기가 없어지는데 복사는 된 거죠. 그러면 이제 Word로 돌아가서 컨트롤 A, 컨트롤 V 이렇게 되면은 딱 파일 이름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Excel인 경우에도 컨트롤 V 그러면은 요 Excel에 요 부분만 이름만 들어간 거죠. 이게 단순한 무슨 메모장이다. 메모장이에도 마찬가지죠. 그냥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Excel을 쓸 때 이거를 이전에 하던 방법을 다시 설명하면 간단하니까 이렇게 씌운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누르고 이게 들어간 다음에 요, 요 전체 부분이 하나의 열에 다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텍스트에서, 아, 데이터에서 텍스트 나누기를 통해서 이렇게 분리를 한다. 그래서 요, 요 부분이 독립적으로 이렇게 잘려나가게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요 부분이 필요가 없는 경우니까 이 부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아예 여기에서 어, 요런 식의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하는 기법을 쓰면 됩니다. 만약에 뭐 요런 것만 뽑을 때도 마찬가지겠죠. 요 부분을 뽑고 싶어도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 행이 연결되지 않으면서 사각형 모양의 범위를 우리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기능도 잘 쓰면은 이렇게 거꾸로 해서 이렇게 쓰면은 여기서 또 제가 시작해서 쓴 거거든요. 그럼 요 부분만 컨트롤 C 카피해서 뭐 내가 원하면 그 부분만 이렇게 해서 붙여넣어서 쓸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래서 Alt키를 누르는 거. 이 Word 같은 경우에도 이 Alt키를 눌러서 선택하는 기능이 있지만 여기 칸을 맞추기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예 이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터미널 창에서 Alt키를 써서 선택하는 거. 요 아래 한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선택하면은 이게 더 범용적으로 쓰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